여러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번 영상은 제가 이전 영상에 잠깐 소개를 드리긴 했었지만 제가 이제 곧 저의 두 번째 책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을 거예요. 그래서 그 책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좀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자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제 첫 번째 책 AI 프로그래밍 기초와 실습 책이 나온 이후에 <laughs> 이 책이 이제 올해의 1월 달에 출간이 된 책으로 소개가 되었을 건데요. 짜잔! <laughs> 두 번째 저의 책이 나왔습니다. 잘 잡히고 있나요? 빅데이터 분석기사 필기 책입니다. 그래서 출판사는 동일하게 일진사에서 출간이 되었고요. 페이지 수가 한 400장 정도 되는 책입니다. 그리고 이 책에 대해서 설명을, 가격은 <laughs> 28,000원이네요. 이 책에 대한 그 간단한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. 일단은 지금 2024년 버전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 올해 이제 4월 달에 시험 봤던 2023년도 상반기 필기 문제까지 복원을 해서 제가 이 안에 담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점 정리 형식으로 좀 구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요점 정리된 내용들을 위주로 이렇게 보시기 편하게끔 내용을 좀 담아봤고, 제가 공부하면서 느꼈었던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담을 수 있도록 노력했던 그런 책입니다. 그래서 책이 이렇게 나왔어요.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께서 이제 빅데이터 분석 기사 시험을 준비하신다면 제 책으로 <laughs> 준비를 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그리고 제 책에 이제 앞에 나와 있긴 한데요. 이제 안쪽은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초록 바탕에 이제 필기하기가 좋은 그런 재질로 좀 만들어져 있고요. 그다음에 표지나 이런 부분들은 목차를 보면은 일단은 앞쪽에 제가 이 시험에 대한 설명들을 좀 담았어요. 그래서 어떠어떠한 내용들이 있어야 되고, 이제 뭐 언제가 시험 일정이고, 뭐 비용이 얼마이고 이런 내용들을 담았고요. 필기, 실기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, 어떻게 해야 합격하는지. 그다음에 여기 보면 응시 자격도 이렇게 정리를 좀 해 놓았답니다. 그리고 이제 1과목부터 쭉 4과목까지 이제 제가 필기책이다 보니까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뭐 예상 문제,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문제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문제를 이제 풀어보셔야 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뒷부분에 이렇게 이제 모의고사하고 기출문제 복원 부분들이 나와 있는데요. 모의고사는 총 3회분이 준비가 되어 있고, 그다음에 기출복원 문제는 지금 2회부터 6회까지 있기 때문에 2, 3, 4, 5, 6, 총 5회가 복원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왜 이게 2회부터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. 이제 빅데이터 분석 기사가 이제 1회부터 시험을 볼 예정이었습니다만 코로나가 항상 한참 심했을 때라서 1회 시험이 미뤄지고 2회 시험 때 같이 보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2회가 사실상 1회나 마찬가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거를 이제 책을 쓰면서 제가 느낀 점은 뭔가 이전에 썼던 이런 실습책과는 또 다른 느낌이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 일단은 수험서이다 보니까 말 그대로 자격증 취득을 목적으로 이 책을 보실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 이전에 썼던 책보다 목표가 너무 명확한 그런 책이란 생각이 들었고, 그러다 보니 좀 더 약간의 책임감과 부담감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하지만 <laughs> 그래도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도움이 되고자 하는 내용들을 담았으니까요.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관심 있으시다면 한 번쯤 찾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제 시험 후기, 그러니까 시험 합격 후기를 좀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. 저는 필기는 세 번째 만에 붙었어요. 그러니까 두 번을 탈락을 한 거죠. 그 다음에 실기는 한 번에 붙었습니다. 그 필기 얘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지금 제 책이 필기니까요. 3세판으로 <laughs> 이제 시험을 봐서 붙었는데요. 첫 번째는 어떻게 했냐면, 제가 이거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가 어찌 보면은 첫 번째와 두 번째 시험은 실패했던 경험이다 보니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좀 밑거름 삼아서, 저는 실패한 경험으로 이미 시간을 썼지만 여러분들은 그 시간을 쓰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 말씀을 드릴게요.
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럴만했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딱 공부한 만큼의 점수가 나왔기 때문에 사실 저는 납득을 할 수 있는 정도였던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일단은 제가 공부했던 기간 먼저 말씀드릴게요. 한 달 채 되지 않았습니다. 한 달 채 되지 않았고, 그리고 한 달 채 되지 않았다고 해서 엄청 풀로 공부했다 이것도 아니었고요. 하루에 한 2시간 이 정도? 이런 식으로 한 20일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책 하나, 한 권을 그냥 보는 걸로 이렇게 시험 준비를 끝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 개념이 잡히지 않았고 이 문제를 풀어도 약간 좀 둥둥 떠다니는 듯한 느낌, 이런 느낌이 좀 있었던 상태였었죠. 그러다 보니 점수가 좀 낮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그렇게 탈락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시험에서는 제가 첫 번째 시험 때의 그 경험을 계기로 좀 요점 정리를 제 나름대로의 공책으로 이렇게 요점 정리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내가 어떤 부분의 점수가 좀 취약했는지를 좀 파악을 해서 그 부분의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려고 했고요. 그 부분의 문제를 풀면서 내가 좀 더 낮게 나오는 그런 파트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좀 파고들려고 노력을 좀 했습니다. 물론 제가 준비할 때 첫 번째 시험 준비할 때는 이전에 기출문제가 1회분밖에 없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 경향을 파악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좀 어려웠었는데요. 점차 점차 이제 회차가 늘어남으로 인해서 그래도 이전 문제들이 하나씩 생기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맨 처음에 시험을 시작했을 때 공부했을 때보다는 조금은 좀 자리가 잡히는 것처럼 느꼈었어요. 근데 두 번째 시험도 살짝은 시험 보고 나왔을 때 조금 애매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조금 애매한데? 라고 했는데 정말 약간 애매하게 떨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는 왜 떨어졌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제가 봤을 땐 약간 조금만 넘어섰으면 됐는데 그 부분이 좀 모자랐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그 정도가 딱 점수가 나왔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시험 문제에서는 따로 기출 정리를 하지 않았고 시험 준비 기간도 그렇게 많이 안 잡았고요. 다 지금 한 달 이내에 이렇게 다 됩니다. 근데 이제 한 달이라고 하지만 그걸 몰입해서 봤던 한 달은 아니었기 때문에 물론 개인차가 좀 있겠죠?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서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, 그리고 또 제 스스로 잘 안 되던 부분들, 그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는 식으로 이렇게 해서 시험을 받고, 이제 마지막이라고 해요. 마지막은 그런가요? 세 번째에서 이제 필기 합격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저는 또 이 모든 분들이 다 바쁘시잖아요. 저 역시도 이 시험 하나에만 몰입할 수가 없는 그런 일정들이었기 때문에 다른 것들 막 같이 하면서 하다 보니까 시간을 오롯이 이렇게 투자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어떻게 말씀드리고 싶냐면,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내가 이번 상반기 시험을 보겠다라고 한다면 최소 2달 전, 길게 잡아야 3달 이렇게 잡으시고 이제 그 안에 내가 이걸 해나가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다음에 거기에 이제 꾸준하게 해나가는 시간대를 그 시간으로 잡아주심이 꼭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 이것저것 같이 하다 보면은요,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해서 이제 합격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제가 왜 요약 정리를 나름대로 했었다고 했었잖아요. 그랬을 때 이제 기출이 자주 되는 부분들 체크도 해보고 이 부분들은 이렇게 나오더라라는 부분들도 좀 나름대로 눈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 이게 시험을 보다 보니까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체크했던 저의 요약본들을 기반으로 살을 붙이고 붙이고 붙여서 탄생한 책이 <laughs> 이 책입니다. 그래서 자꾸 너무 홍보 같긴 한데 제가 너무 책이 나온 기쁜 마음에 <laughs> 소개를 이렇게 해드립니다. 그래서 저의 책 소개, 그 다음에 간단하게나마 합격 후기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드릴게요. 여러분, 영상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